안녕하세요. 오늘 이집트코리아닷컴 민홍기입니다. 오늘 이집트 생활 백서를 또 한번 또 제작을 해볼 건데요. 자, 보이시죠? 물이 안 나오네요. 그나마 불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집트에서는 상당히 때때로 정말 예고 없이 절수와 절수래 뭐라 해야 되나, 단수와 단전이 좀 이어지곤 하는데요. 이럴 경우를 대비해서 예전 유학생들 같은 경우는 심지어 이런 욕조에다가 물을 받아놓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여튼 그거는 이제 요즘에는 어느 정도 이제 전기 공급은 개선이 돼서 단전이 되는 사태는 상대적으로 줄었다고 하는데, 여전히 오늘 보시는 것처럼 물은 절대 안 나오는군요. 이런 상황이 종종 발생할 수 있으니 하다못해 일단 마시는 물은 당연히 별개의 문제지만 마시는 물도 충분히 비축을 해두시고요. 혹시나 이런 욕조가 있다면은 물을 좀 받아놓는 것도 생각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아니면 약수터 갈 때 들고 가는 그런 큰 통 있잖아요. 그런 거에 담아 놓으셔도 좋고. 여하튼 이런 열악한 면이 또 있다는 거를 방금 또 이 단수가 됐길래 알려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상입니다.